예, 전주대학교 선교신학대학원 신학과 교수이신 김은수 목사님이십니다. 지금 함께하고 계십니다. 반갑습니다. 예, 지금 얼마 전에 신약성경과 선교 출간하셨죠? 출간했는데 언제 출간했죠?
바로 지난달 7월 30일 날짜로 발행이 됐습니다.
예, 네, 7월 30일, 예, 예, 지금 제 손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따끈따끈한 책이 한번 보여주시고요. 이제 다시 주세요.
<laughs>
<laughs> 신약성경과 선교, 이 책이 이야기하는 주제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예, 그럼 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예, 예.
제가 공부한 주제가 하나님의 선교입니다.
네. 하나님의 선교.
하나님의 선교.
예.
하나님의 선교를 이제 라틴어로는 흔히 아는 Missio Dei, Missio Dei.
예. 예. 예.
근데 그걸 쉽게 말하면 missio는 보내다는 뜻이거든요.
예. 네.
Dei는 하나님이고.
네. 예.
그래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아들을 보내신 게 하나님의 선교의 기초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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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것을 발견한 것은 20세기 후반.
예. 예. 예.
그래서 지금까지는 교회나 선교회에서 주로 선교한다고 했는데 하나님이 선교를 하신다는 것을 발견하고 그에 대한 새로운 각성으로 이제 학문적인 발전이 되어 왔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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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첫 번째 단계가 뭐였나 하면 하나님의 선교를 통해서 이제 교회는 선교적 교회가 돼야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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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교적.
선교적 교회라는 것은 그냥 선교비를 좀 내고 선교사를 보내는 게 아니고 예수님이 남을 위해서 살았듯이 우리 교회도 이제 지역사회를 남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 그러한 존재로 바뀌는 게 이제 선교적 교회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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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이제 여러 가지 연구와 운동이 일어났고요.
예. 예. 예.
그러면서 그러면 성경도 새롭게 해석해야 된다 하고 하는 여러 가지 운동이 일어나기 시작해서 하나님의 선교의 관점에서 성경을 해석하는 것, 이것이 선교적 해석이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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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책은 그래서 하나님의 선교 관점에서 마태복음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각 성경을 그렇게 해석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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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3년 전에도 구약 성경과 선교, 3년 전에도 또 출간을 하셨어요.
맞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제 신약 성경과 선교,
맞습니다.
뭐 비슷한 맥락인가요?
네, 같은 맥락입니다.
예.
구약을 제가 먼저 한 이유는
예, 예,
구약에는 무슨 이방인에 대한 선교가 없다고들 생각을 많이 하니까 좀 공부를 하면서 교재로 쓸만한 것들을 찾기가 어려워서 좀 급하게 신약보다는 먼저 발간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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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에린교회를 또 개척을 하셔서 섬기고 계시는데, 지금 교수로서 또 목회자로서 두 가지 역할을 하고 계시는데, 언제가 가장 행복합니까?
네.
예, 교수님은. <laughs>
<laughs> 아, 우리 저 목사님이 아주 센스 있으십니다.
예,
제가 책 머릿말에 행복하다는 얘기를 이제 몇 번 썼어요.
예, 예,
첫째가 밤늦도록 성경하고 실험하면서 그 뜻을 깨닫는 게 행복했고, 두 번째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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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선포할 때가 행복했고, 그리고 한 가지는 이제
예, 예,
중국 고사에 나오는 건데 이제 훌륭한 제자를 얻어서 가르치는 거라고 그랬는데, 제가 학교에 있다 보니까 정말 이렇게 훌륭한 목사님들을 만나서 같이 공부하는 게 행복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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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